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이, 계속 가네. 오늘도 지금 저희가 저 앞에가 이제 팔당댐이 있어요. 팔당에서부터 달리는 거 좀 찍어 드릴게요. 다행히 오늘은 사람이 지지난주만큼 많지가 않아서 조금 가면서 이제 병신 씨. 어휴, 등신 새끼 저거. 한대. 자, 이제 타고 가면서, 예. 어우, 여기가 사람이 굉장히 많아서 아주 위험합니다. 요 구간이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. 네. 벌써 갔다 오는 거요? 아니면 춘천에서 내려오는 거요? 뭐야 이거? 제가 볼 때는 어휴. 일단은 영상 촬영 중에는 싱싱 달리진 않을 거고요. 저기 산도 하나 있고요. 아이고, 이 자전거가 지난주, 지지난주보다는 가볍네. 그래도 그땐 진짜 무거웠는데 이건 좀 가벼워서 달리는 맛이 좀, 다리가 좀 그때보단 덜 아픈 것 같네요. 어우. 좀 시간이 조금 지나가서 가지고 지금 동호인들이 많이 빠졌어요. 지금 좀 더 일찍 왔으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조금 늦게 탑니다 지금. 조금 한 30분 일찍 왔으면 굉장히 많을 뻔했어요. 근데 지금은 타는 사람들은 다 빠졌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제 관람객들, 여행객들이 좀 타겠죠. 뭐 날라갔구나. 앞에 분은 뭐가 날라갔나 봅니다. 또. 아이고. 능내역까지 일단 찍고, 능내역에서 또 한번 일단 팔당댐까지 먼저 찍어 볼게요. 와우, 이건 또 뭐야? 아, 언덕이네. 아이고. 아, 영상 촬영만 아니면 지금 건너갈 텐데 좀 쉬었다 가야 되겠습니다. 촬영 때문에. 아이고, 저기 초계국수, 그 뒤에는 따르릉 저기 국수집들이 많죠 여기.
어우. 자, 시험법. 여기는 또 뭐가 써있네, 이렇게.